훈련은 잠시 멈춰 주십시오. 지금 당장 전할 말이 있습니다. 엘에이 현지 시각으로 오늘 오전 엘에이에프씨의 훈련장 분위기는 평소와 달랐습니다. 신임 감독 도스 산토스가 첫 소집 훈련을 불과 몇 분 앞두고 예정에 없던 긴급 기자회견을 자청했기 때문입니다. 수백 명의 취재진이 들이닥친 현장, 산토스 감독의 표정은 그 어느 때보다 비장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입에서 나온 첫마디는 미국은 물론 전 유럽 축구계를 뒤흔들기에 충분했습니다. 손흥민에 대한 나의 계획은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 어떤 것과도 다를 것입니다. 단순한 전술 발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백사십구 년 야구의 제국이었던 미국 스포츠의 판도를 완전히 끝내버리겠다는 종말 선언이자 손흥민이라는 시대의 아이콘을 향한 경외의 헌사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도스 산토스 감독이 왜 훈련까지 미루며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야만 했는지, 그리고 그가 구상 중인 손흥민을 중심으로 한 미국 축구의 왕좌 탈환 작전의 실체를 심층 분석합니다. 도스 산토스 감독은 기자회견장에 들어서자마자 준비된 원고를 내려놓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날카로웠고 현장에는 묘한 정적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지난 며칠간 손흥민의 훈련 데이터를 분석하며 나는 밤을 지새웠습니다. 그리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아시아 최고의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시스템을 파괴하고 새로 구축할 수 있는 마스터키입니다. 산토스 감독은 손흥민의 활용 방안에 대해 프리 롤 그 이상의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산토스 감독의 첫 번째 계획이 공개되었습니다. 손흥민을 단순한 측면 공격수가 아닌 경기장 전체를 지배하는 필드의 사령관으로 전진 배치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발표가 충격적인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산토스 감독은 손흥민에게 구단 역사상 단 한 번도 부여된 적 없는 전권을 위임했습니다. 공격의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모든 패스의 줄기는 반드시 손흥민을 거쳐야 한다는 지시였습니다. 명백히 이것은 도박에 가까운 전술입니다. 하지만 산토스 감독은 단호했습니다. 메시가 마이애미에서 마법을 부린다면 손흥민은 이곳 엘에이에서 현실을 바꿀 것입니다. 그는 우리의 전술 그 자체입니다. 감독의 이 한마디에 기자회견장은 순식간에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산토스 감독의 이번 긴급 발표는 단순한 스포츠 전술을 넘어 미국 사회 전반에 거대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인들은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 백 년 넘게 미국의 영혼이라 불리던 야구가 오타니 쇼헤이라는 불세출의 스타를 보유하고도 축구의 그 왕좌를 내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 산토스 감독이 왜 이 시점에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는지 그 진짜 이유가 드러납니다. 그는 손흥민을 단순한 승리 카드가 아닌 미국의 스포츠 문화를 야구에서 축구로 완전히 전이시킬 문화적 상징으로 정의했습니다. 전설적인 공격수 티에리 앙리는 현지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인들은 이제 깨달았습니다.
야구가 주는 정적인 기록보다 손흥민이 수비진 다섯 명을 제치고 골망을 흔들 때 뿜어내는 그 역동적인 에너지가 자신들의 삶을 더 뜨겁게 만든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오타니가 위대하다면 손흥민은 경이롭습니다. 실제로 엘에이 시내의 대형 전광판은 오타니의 홈런 장면 대신 손흥민의 찰칵 세리머니로 뒤덮이고 있습니다. 산토스 감독은 이 흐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의 계획에는 손흥민을 활용한 마케팅과 지역사회 공헌, 그리고 미국 유소년들에게 축구라는 꿈을 심어줄 손흥민 아카데미 설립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Big fan of the team, huh? <laughs> You know it! Big fan of the team, huh? <laughs> You know it!
이것은 스포츠 역사상 전례가 없는 선수 중심의 리그 재편입니다. 기자회견의 클라이맥스는 이월 이십이일 리오넬 메시의 인터 마이애미와 맞붙는 개막전 계획이었습니다. 산토스 감독은 이 경기를 인류 축구 역사의 새로운 분기점이라 명명했습니다. 하지만 산토스 감독은 끝내 입을 다물었던 마지막 비밀 카드가 있었습니다. 취재진의 집요한 질문에도 그가 끝까지 미소만 지었던 부분, 바로 손흥민과 함께 호흡을 맞출 미스터리 스폰서와 파트너의 존재입니다. 현대차와 대한항공이 엘에이에프씨의 메가 스폰서로 유력시되는 상황에서 산토스 감독은 손흥민이 이 거대 자본을 바탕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team of team을 이끌게 될 것임을 암시했습니다. 그 순간 산토스 감독은 손흥민의 눈빛을 언급했습니다. 어제 퇴근길에 손흥민 선수를 만났습니다. 그의 눈에는 이미 메시를 넘어서겠다는 의지와 자신을 단돈 천 원에 팔아넘긴 세상에 대한 대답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는 분노하지 않습니다. 그저 경기장에서 완벽하게 증명할 뿐입니다. 산토스 감독의 계획은 명확합니다. 메시의 마이애미가 황혼의 아름다움을 보여준다면 손흥민의 엘에이에프씨는 전성기의 파괴력을 보여주겠다는 것입니다. 칠만 칠천 명의 관중이 운집할 개막전, 산토스 감독은 그 거대한 무대의 주인공으로 오직 손흥민만을 지목했습니다. 오타니가 기록한 그 어떤 수치보다도 강력한 임팩트를 손흥민이 단 한 경기만에 보여줄 것이라는 확신이었습니다. 여러분, 도스 산토스 감독의 긴급 기자회견은 우리에게 한 가지 사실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제 더 이상 한국만의 영웅이 아닙니다. 그는 미국의 자존심인 야구를 무너뜨리고 세계 최고의 스타 메시와 어깨를 나란히 하며 거대 글로벌 기업들이 수조 원을 들여서라도 잡고 싶어하는 시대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산토스 감독은 회견 마지막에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우리는 지금 손흥민이라는 역사가 쓰이는 현장의 목격자들입니다. 훗날 사람들은 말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한 명의 한국인이 미국 대륙의 스포츠 지도를 영원히 바꾸어 놓았다고 말입니다. 자신을 헐값에 취급했던 비열한 유출범죄와 차가운 시선들을 뒤로하고 손흥민은 이제 엘에이의 뜨거운 태양 아래서 새로운 왕국을 건설하려 합니다. 칠만 칠천 석의 티켓이 단 일 초 만에 증발한 이유, 현대차와 대한항공이 조단위의 스폰서십을 들고 달려온 이유, 그 모든 해답은 오직 손흥민이라는 이름 석자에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자부심 손흥민 선수의 가치는 얼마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적료 천억 원 이상, 경제적 파급 효과 이조 원. 하지만 지난 구일 인천공항에서 벌어진 일은 우리를 허탈하게 만들었습니다. 비공개로 출국하려던 손흥민 선수가 팬들을 보고 던진 떨리는 한마디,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이 질문 뒤에 숨겨진 추악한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영국의 프리미어리그를 정복하고 이제는 미국 정복을 앞둔 이 위대한 영웅의 일 급 비밀이 에스엔에스에서 단돈 천 원에 거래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세계적인 스타 오타니 쇼헤이가 칠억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으로 미국을 놀라게 했다면 한국은 우리의 영웅을 단돈 천 원에 팔아넘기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굴욕적인 천 원의 배신 배후에 숨겨진 실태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대륙이 왜 오타니의 야구를 버리고 손흥민과 메시의 축구에 열광하며 백사십구 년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지 그 충격적인 내막을 전해드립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렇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번 미국 엘에이행을 철저히 비공개로 진행하려 했습니다. 빡빡한 일정 속에서 잠시나마 휴식을 취하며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기 위함이었죠. 하지만 공항 게이트가 열리는 순간 그는 자신의 눈을 의심해야 했습니다. 수십 명의 인파가 이미 길을 터놓고 그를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소름 돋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보통 연예인이나 유명 스포츠 스타의 항공 정보는 암시장에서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선에 거래되곤 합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의 정보는 달랐습니다. 단돈 천 원. 네, 여러분이 편의점에서 사는 생수 한 병 값보다 저렴한 가격에 대한민국의 주장의 동선이 팔려나간 것입니다. 명백히 이것은 손흥민이라는 인격체에 대한 모독이자 국가적인 수치입니다. 국회 국정감사에서도 지적되었듯 과거 삼만 원이었던 정보값이 천 원까지 떨어졌다는 것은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혹은 공항 내부 관계자 누군가가 아주 손쉽게 이 정보를 유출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라는 손흥민의 질문은 단순히 궁금해서 던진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안전이 단돈 천 원에 무너졌다는 것에 대한 깊은 허탈감과 두려움이 섞인 고백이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그 비참한 순간에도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배신한 시스템 대신 자신을 보러 온 팬들을 위해 사인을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손흥민을 월드 클래스라고 부르는 이유입니다. 비록 한국에서는 천 원에 팔리는 수모를 겪었지만 손흥민이 도착한 미국 엘에이의 반응은 정반대입니다. 지금 미국은 백사십구 년 야구 종주국의 자존심이 송두리째 흔들리고 있습니다. 최근 통계에 따르면 미국의 스포츠 인기 순위에서 축구가 마침내 야구를 추월하며 당당히 삼 위에 등극했습니다.
오타니 쇼헤이가 메이저리그 역사상 최고의 계약을 맺으며 야구 부흥을 꿈꿨지만 미국인들의 시선은 이미 축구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중심에 리오넬 메시와 손흥민이 있습니다. 미국 현지 매체들은 이를 역사적 지각변동이라 부릅니다. 오타니의 야구가 보는 스포츠라면 손흥민의 축구는 체감하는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축구 전설 앙리는 최근 인터뷰에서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습니다. 오타니는 대단한 선수다. 하지만 손흥민과 메시가 결합된 축구의 에너지는 미국의 도시 전체를 집어삼키고 있다. 이제 미국 아이들은 야구 배트를 잡는 대신 손흥민의 찰칵 세리머니를 따라한다. 이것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세대의 교체다. 미국 내 야구 팬덤은 고령화되고 있는 반면 손흥민이 합류한 엠엘에스 메이저리그 사커는 젊은 세대의 열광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LAFC 합류 소식만으로 티켓 가격은 육백 퍼센트 이상 폭등했습니다. 한국에서 천 원에 팔리던 그의 가치가 미국에서는 단 한 경기 관람을 위해 수백만 원을 지불하게 만드는 거대한 권력이 된 것입니다. 이제 전 세계는 이월 이십이일을 주목합니다. 축구의 신 리오넬 메시와 아시아의 왕 손흥민의 맞대결. 미국 역사상 가장 비싼 개막전이 될 이 경기는 벌써 꿈의 매치로 불립니다. 그 순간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 미국은 이토록 손흥민에게 열광하는가? 현지 전문가들은 분석합니다. 단순히 실력 때문이 아닙니다. 손흥민이 공항에서 보여준 그 인성과 품격이 미국인들이 갈구하던 진정한 리더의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몰랐던 비하인드 스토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미국행을 결정한 배경에는 단순히 프리시즌을 치르기 위함이 아니라 아시아 축구의 위상을 미국 본토에 확실히 심어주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자신을 헐값에 팔아넘긴 일부 몰지각한 시스템에 보란 듯이 자신이 전 세계 스포츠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인물임을 증명하고 싶어 했습니다. 미국 현지 퍼퍼브에서는 이미 아스널 팬들마저 손흥민의 유니폼을 입고 그의 경기를 기다리는 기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런던의 지역적 라이벌 의식마저 잠재울 만큼 손흥민이라는 이름은 이제 종목과 국경을 넘어선 하나의 현상이 되었습니다. 오타니가 야구장의 전설이라면 손흥민은 이제 미국의 문화를 바꾸는 혁명가가 된 셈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두 개의 극단적인 숫자를 보았습니다. 손흥민의 가치를 깎아내린 천 원과 미국 스포츠의 백사십구 년 역사를 뒤집은 삼 위 등극이라는 숫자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당연하게 우리 곁에 있는 영웅을 소홀히 대하고 있지는 않았나요? 세계는 그를 얻기 위해 수조 원을 쏟아붓고 그의 경기를 보기 위해 밤을 지새우는데 정작 우리는 그의 안전과 프라이버시를 단돈 껌값에 거래하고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공항에서 당황스러운 웃음을 지었지만 우리는 그 웃음 뒤에 가려진 씁쓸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는 이제 미국으로 떠나 리오넬 메시와 함께 역사에 남을 대결을 펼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손흥민이라는 시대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Big fan of the team, huh? <laughs> You know it!
그가 미국 대륙을 축구의 열기로 뒤덮는 동안 우리는 그가 다시 돌아올 때 더 이상 천 원짜리 배신을 당하지 않도록 그를 지켜야 합니다.